우리 세대에 올해만큼 외롭고 쓸쓸한 추수감사절은 없었죠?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도 없고 가족들과 함께 마음 놓고 모일 수도 없습니다. 우리 애들도 다 이제 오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태가 왜 이렇게 됐을까? 누군가를 비판하고 원망하고 좀 책임을 전가하고 싶은 마음도 있는데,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니 사도 바울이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들에게 주신 최후의 감사의 조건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바로 우리와 함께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가족, 그리고 성도님들, 이웃들, 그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비판하지 말라는 겁니다. 본문 일 절 이 절이죠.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교회에 나오는데 여러분, 교회에 아무리 오래 나와도 여전히 세상 기준으로 살아가는 분들이 있어요. 예수님의 기준으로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거지요. 그러니까 생, 우리 그리스도인들한테 이렇게 위선적이다라는 말을 하는데 그게 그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싶고 예수님의 기준대로 살고 싶은데 자꾸 세상 기준으로 살게 돼요. 본문의 표현대로 하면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 자, 그런 분들을 어떻게 대해야, 대해야 됩니까? 예수님의 삶에 그 대답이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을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죠. 다른 제자들은 몰라도 베드로, 요한, 야고보 요 세 사람은 그래도 예수님이 믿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니들 셋은 더 가까이 와. 그래서 돌 던질 만한 거리에서 조만치서 같이 기도합니다.
예수님이 핏바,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적어도 그 베드로, 요한, 야고보는 봤어요. 아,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그렇게 예수님이 최후의 만찬을 하시면서 내가 이제 십자가에 죽는다. 그러면서 비장한 각오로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그렇게 기도하는데, 아니, 제자들은 그냥 잠자느라 정신이 없어요. 저런 믿음, 저런 영성을 가지고 예수님의 제자들 과연 사도로서의 자격이 있을까? 저 같으면요, 제자 삼은 거 다 취소합니다. 다 취소해버리고 괘씸한 녀석들 그렇게 혼내줄 텐데 예수님은 뭐라고 그러세요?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메시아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과의 마지막 밤이에요. 아니 그러면은 적어도 뭐 한 사실은 한 사십 일 금식을 해도 될까 말까인데 적어도 그날 밤만은 좀 어? 기도하고 해야 되는데 참 정말 민망합니다. 태연히 잠에 빠졌습니다. 근데 또 예수님의 태도가 더 기가 막혀요. 그들을 비판하거나 꾸짖지 않으시고 비판은커녕 뭐라고 그러십니까? 오히려 그들을 변호해요. 그들 편에서. 하나님, 제자들이 원래 저런 애들이 아닌데 저렇게 깊은 잠에 빠진 거 하루 종일 저 따라다니느라고 힘들어서 마음으로는 쟤네들이 열심히 기도하고 싶은 애들이에요. 근데 종일 저를 쫓아다니느라고 너무 피곤해서 그러니까 이해해 주세요. 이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마음에 안 드는 분들 있죠. 성경도 안 읽고 성경을 모르면 배우려고 해야 되는데 배우려고도 안 하고 신앙생활 오래 했다고 그러는데 그냥 겉멋만 들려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인지 안 믿는 사람인지 구분도 안 가고 그럴 때 어떻게 해요? 한마디 해줘요? 저분도 예수님이라면 뭐라고 그러실까요? 저분도 마음으로는 저러고 싶지 않은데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열심히 주님 따르고 싶은데 참 인생이 고단하고 먹고 살기 힘들고 어렸을 때 받은 상처도 많고 아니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다 이해해 주시지요?
쟤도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게 예수님의 자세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주일 예배 참석하는 날보다 빠지는 날이 더 많은 분들, 봉사할 때는 꼭 빠지는 분들, 형편이 그렇게 어렵지도 않은데 헌금 한 푼 안 하고 슬리퍼 질질 끌고 교회 오는 여러분, 그런 분들까지 다 비판하지 마세요. 우리가 모르는 사정이 있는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히실 예수님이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때까지 기도하실 때 쿨쿨 잠만 자던 제자들, 그들을 변호해 주시고 그들을 열두 사도 사도 반열에 세우시고, 그런데 우리가 무슨 권리로 우리 형제 자매, 우리 이웃, 우리 성도, 우리 가족 비판할 수 있겠습니까? 너그러운 우리 예수님의 마음으로 형제를 비판하지 말고 대신 이해하고 용서하고 변호해 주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정죄하지 말라는 거예요. 본문 삼 절 사 절입니다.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왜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습니다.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습니다. 여기 한글 성경에서는 이제 비판 혹은 판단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영어 성경에서는 이 부분을 condemn, 정죄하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죄하지 말라는 의미로 제가 타이틀을 붙였습니다. 로마 교회는요, 유대인이었다가 세례받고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들이 있었어요. 유대교인이었기 때문에 유대교에서 먹지 말라 한 음식들은 절대 먹지 않았던 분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분들이 자기네들이 부정하다고 생각하면 자기네들만 안 먹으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걸 먹는 사람들을 저 사람 부정하다. 저거, 저거는 교인 자격이 없어. 아, 이렇게 정죄했단 말입니다. 반대로 이방인 출신으로 예수님 제자가 된 경우가 있어요. 유대교에 대해서 몰라요. 그러니까 교회 나오기 전부터 레위기에서 부정하다고 규정한 음식들을 늘 즐겨 먹었어요. 어렸을 적부터. 그런데 자기들을 가리켜 부, 부정하다고 그러는 거예요. 유대교 출신 교인들이.
아니, 나를 욕하면 한마디 해주, 해주게 되잖아요. 그래서 서로 정죄했어요. 요 경건하지 못한 것들. 한쪽에서는 아유 저 어? 그리스도교, 그리스도교로 개종해놓고 유대교를 고집하는 저 어? 고리타분한 것들. 어, 이렇게 서로 정죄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럽니까? 하나님께서 먹는 자나 먹지 않는 자나 다 하나님 백성으로 삼아 주셨기 때문에 서로 정죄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정죄하면은 우리 모두를 당신의 백성으로 삼아 주신 하나님을 정죄하는 거다. 그 논리예요. 교회에서 골치 아픈 사람들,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 설문조사를 한 적이 있어요. 일 위가 뭔지 아세요? 일 위? 일 위가 사십 일 금식 기도한 사람이에요. 교회에서 문제를 일으키고 교회에서 이 저, 어? 골치 아픈 사람 넘버 원, 사십 일 금식 기도한 사람. 이 위는 철야기도 안 빠지는 사람. 삼 위는 신학교 다닌 평신도. 아니, 이 세 분들 여러분 교회에서 인정받고 존경받아야 할 분들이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교회에서 골치 아픈 사람 number one, two, three. 자신이 기도하고 성경에 대해서 알고 하는 이것들을 가지고 자기가 경건하게 살면 되잖아요. 말씀대로 살고 기도한 대로 실천하고. 그게 아니라 그걸 가지고 다른 성도들을 잘못했다고, 믿음이 없다고, 경건하지 못하다고 비판하고 정죄하는 데 사용한 거예요. 사십 일 금식을 했으면은 다른 사람들보다는 더 하나님 마음을 더 잘 이해하고 그러면 사람들을 더 사랑하고 감싸주고 섬기고 해야 되는데 쟤는 이래서 믿음이 없고 쟤는 저래서 믿음이 없고 말끝마다 회개하라 그러고 누가 좋아해요? 아니, 철야기도 열심히 하면은 하나님의 뜻을 더 깊이 깨달아서 사람들을 이해하고 용서하고 도와주고 해야 되는데 아유, 저 집에서 그냥 자느라고 저 철야기도도 안 나왔어. 지난 철야기도. 김 집사. 아, 제가 믿음이 없어서 어떻게 해? 교회 나온 지 십 년이 넘었는데. 어이, 목사가 되려고 신학 공부하다가 도중에 그만뒀어요. 아니 그러면은 교회를 더 잘 이해하고 목회자 입장을 더 이해하고 도와주고 겸손해지고 해야 되는데, 아, 우리 교회 목사님은 저거 틀렸어. 저거 아니야. 요새 신학교에서 저렇게 안 가르쳐. 아, 우리 장로님은 저거 기도가 저거 틀렸어. 성경을 알면 알수록, 기도하면 할수록 더 겸손하고 더 낮아지고 더 은혜롭고 더 덕스러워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지 못한 거예요. 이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사십 일 금식기도 한 사람이나 신학교 신학 박사를 받은 사람이나 그 사람들이 욕하는 저 사람이나 다 하나님 앞에 서야 할 우리들은 피조물에 불과한 겁니다. 하나님도 우리 인간을 정죄하지 않으시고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시려고 이 땅에 와서 십자가까지 지셨는데 피조물인 우리가 어찌 다른 사람을 정죄합니까? 남을 정죄하거나 저주할 시간이나 여력이 있으면 그 시간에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용서하고 격려하고 축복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않도록 주의하라. 다른 사람이 믿음이 좀 부족한 것 같으면은 아유, 예수 믿는 사람이 왜 저 모양이야? 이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의 믿음이 잘 자랄 수 있을까? 좋은, 내가 감동받은 좋은 신앙 서적이 있으면 사서 선물도 좀 주고, 믿음이 약한 사람들한테는 이 말도 좀 조심해서 시험에 빠지도, 빠지지 않도록 하고, 이런 공감 능력을 가지고 그렇게 더 섬기고 더 낮아지고 봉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삼 년 동안 공생애 기간 동안에 그 형편없는 제자들 데리고 다니실 때 한 번도 제자들을 정죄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들과 함께 공감하고 이해하고 용서하고 변호해 주시고 자신을 팔고 배반한 제자들에게까지 예수님처럼 형제와 이웃을 정죄하지 말고 오히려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섬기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그들에 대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그들이 누구예요? 우리 함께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여러분, 로마 교회에 다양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유대인이지만 세례받고 기독교인이 된 사람이 있고, 이방인이지만 세례받고 기독교인이 된 사람도 있고, 일 세기 히브리어인 아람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고, 헬라어를 사용하는 사람이 있고, 로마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고, 로마 황궁에서 일하는 황궁 공무원들도 있고, 남의 집에서 노예로 일하는 노예들도 있고, 예수님이 안식 후 첫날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주일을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래도 나는 유대인인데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저녁까지 우리 조상적부터 지켜오던 안식일, 금식일, 결례를 행하는 날, 이런 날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교인들도 있었어요. 나는 유대인이니까 레위기에서 잡아먹지 말라고 하는 그런 짐승은 난 안 먹을래, 이런 교인도 있고, 아니 베드로의 꿈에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다 잡아먹으라고 그렇게 계시해 주셨으니 에이, 나는 먹을래, 그런 교인도 있고. 사도 바울은 그렇게 다양한 언어와 문화와 다양한 생각과 의견과 여러 가지 삶의 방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모두가 다 하나님 백성이기 때문에 비록 나하고는 생각이 다르고 의견이 다르고 삶의 방식이 다르더라도 그들을 허락하신, 그들에게 자유의지를 주셔서 그들의 생각대로 선택할 수 있도록 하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본문 육 절, 오 절, 육 절 말씀 보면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다 같게 여기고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먹든지 안 먹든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서로. 비록 인종이 다르고 언어가 다르고 재산 유무도 다르고 학력도 다르고 신학적인 입장도 다르고 지지하는 정당도 다르고 좋아하는 음식도 다르고 다 달라도 그 다름을 인하여 갈등하거나 분열하거나 비판하거나 정죄하지 말고 오히려 그렇게 다양한 그런 다양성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왜냐하면 그들 모두가 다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다양성 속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도 트럼프한테 투표한 분도 계시고 바이든한테 투표한 분도 계시죠? 아니면 또 다른 분한테 투표한 분도 계시고. 다 달라요. 의견과 생각이 다 다르다고요. 여러분, 길거리에 떨어진 나뭇잎을 보세요. 여러분, 똑같은 나뭇잎을 주워오시는 분한테 제가 백 불 드릴게요. 똑같은 나뭇잎을 두 개 주워, 주워오시는 분한테 제가 백 불 드릴게요. 이건 시간 제한이 없어요. 언제라도. 다릅니다. 제가 그거 해봐, 많이 해봐서 알아요. 여러분, 한 나무에 맺힌 우리 눈에는 똑같아 보이는데 다 달라요. 이 지구상에 수많은 사람이 있어요. 칠십억이 넘는. 똑같은 사람 찾아오면 제가 백만 불 드릴게. 빚을 내서라도. 절대 어, 여러분 그럴 수 없습니다. 왜, 왜냐? 이 다양성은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예요. 같으면 이상한 거예요, 오히려. 같으면 그건 공장에서 나온 거예요. 그건 사람이 만든 거예요. 그 다양성을 통해서 우리 모두는 하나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팔 절 보세요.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우리들의 비판과 정죄에도 불구하고 다 나름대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다가 하나님이 부르시면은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예요. 비록 우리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우리와 다른 방식으로 살아갈지라도 다 그분들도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것이요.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 바로 그들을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함께 살아가는 우리 형제와 자매 성도들, 비판하고 정죄하지 마세요. 무슨 일이 있어도 그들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감사할 거 찾아보세요. 감사할 게 많아요. 하루에 백 가지, 이백 가지. 옆에 있는 사람에 대해서 감사할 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도 여러분, 형제를 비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그들과 함께 살아가는 이 시간과 이 공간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 어려운 시기에 그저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우리 가족과 이웃과 성도들을 이해하고 용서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더욱더 오늘 더 많은 감사를 나누며 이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